예. 달마대사가 인도에서 중국으로 와서 선불교를 전했듯이 우리나라에도 한참 동안 이 선맥이 끊어졌는데 경허선사에 의해서 다시 이 선문화가, 선불교가 중창되었다 할 정도로 이 경허선사가 선불교에 굉장한 지대한 영향을 입혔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이 경허선사, 뭐 우리가 그 선공부를 하는 수행자 입장에서 볼 때 뭐 경허선사를 모른다 그러면은 아이고 조금 더 공부를 하셔야죠 <laughs> 이래야 될 정도로 경허선사가 이 선불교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만공스님, 또 한암이라든가 뭐 해월 쭉 내려와서 뭐 지금의 그 진제스님 또 뭐 그 밑에 쭉쭉쭉쭉 내려와서 한 계보다 뭐 이렇게 할 정도로. 근데 이 경허선사가 어느 날 제자를 데리고 시냇가를 걸어가고 있는데 다리 위에 왔어요. 냇가를 지나가는 다리 위에서 뒤따라오는 제자를 보고 이렇게 말했어요. 이 다리는 흘러가는데 시냇물은 그대로이다. 그대는 이 이치를 알겠는가? 하고 물었어요. 시냇물은 그대로인데 다리가 흘러가고 있다. 다리는 그대로인데, 아니, 다리가 흘러가고 있는데 시냇물은 그대로다. 시냇물은 그대로인데 다리가 흘러가고 있다. 이 이치를 알겠는가? 자, 그러면은 이 질문을 탁 받고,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물어보니까 방금 탁 저도 깨쳤습니다. 이때의 깨달음과 내가 누구냐, 나의 본성을 아는 것을 우리가 견성이라고 하는데, 견성과 이 깨달음은 같은 것이냐 다른 것이냐, 다른 겁니다. 전혀 차원이 틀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그 경허선사 밑에 뭐 만공이니 해월이니 수월이니 하면서 제자들이, 특히나 만공 같은 경우는 뭐 한 번 깨치고 두 번 깨치고 세 번 깨쳤다, 뭐 이렇게 깨쳤음을 여러 번 깨쳤다고 표현하는데, 그럼 우리도 그 사례를 들어갖고 아, 견성은 여러 번 하는갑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렇지는 않다. 그 경허선사는 소, 뭐라고 합니까? 소, 코가 없는 소, 고삐를 맬 수 없는 코가 없는 소, 그 한마디에 탁 깨친 이후로 또 깨쳤다는 이야기는 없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견성, 응? 견성이라는 것은 성자가 성품 성자잖아요. 성품을, 나의 성품을 깨쳤다. 부처의 성품을 깨쳤다. 진여 본성을 알게 되었다. 우주 법계를 알게 됐다. 그게 법성이지 않습니까? 우주 전체를 우리가 법성이라고 그랬고, 나 보인 개인을 의도해서 자성이다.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내 자성을 깨친 거와 이 사물의 이치를 깨달은 거하고는 다른 것이다. 그래서 우리 보통 보면 사물의 이치를 깨달았는 걸 갖고 견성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리고 자기는 견성했다고 더 이상 공부를 하지 않는다. 아마 우리 그 성철 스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백일법문을 하면서, 아니 백일법문을 하게 된 계기도 그것이 아니었을까. 우리가 그 이치를 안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해오다. 해오를 견성으로, 그러니까 해오 돈오 이러지 않습니까? 해오를 돈오로 알지 말라. 그대는 이 다리가 흘러가고 시냇물은 그대로인 이 이치를 알겠는가 했을 때 이 이치를 안다 한들, 제가 이 느낀 바로는 제가 만약에 그 경허선사가 저에게 만약에 그런 질문을 던진다면은 제가 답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저의 답은 이렇게 답을 하지 않았겠나 싶어요. 예, 이 시냇물이 흘러간다는 것은 이거는 자연의 이치지 않습니까? 시냇물은 그대로인데 다리가 흘러가고 있구나. 시냇물은 그대로인데 다리가 흘러가고 있는 이 이치를 알겠는가? 시냇물이 그대로라는 것은 뭡니까? 진리 아닙니까? 물이 흐른다는 거. 그건 진리니까. 진리가 뭐 변함이 있겠습니까? 그대로일 수밖에 없다. 그러나 다리는 어떻습니까? 다리는 재행무상이지 않습니까? 재행무상이니까 흘러가고 있을, 끊임없이 흘러가고 있다. 흘러간다는 것은 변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까? 아마 저한테 물었으면은 아마 그렇게 답을 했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러고 나서 혼자 서울할 것은 다리는 흘러가는데 시냇물은 그대로이구나. 나는 이 이치를 알아서. 이치를 알았다 이거라. 이거는 뭡니까?
이 이치를 아는 거와 견성하는 거, 우리가 이걸 혼동해갖고 자기가 어떤 뭐 이치를 하나 알았다 해서 그 누굽니까? 성철 스님한테 쪼르르 쫓아와서 아, 내가 이거 견성했는데 한번 들어보이소 해갖고 다리는 흘러가는데 물은 그대로이다. 나 이치를 알았어요. 그런 이치를 100개를 안들 뭐 하겠습니까? 그래갖고 그 대혜종고 스님이 그 위에 그 자기 선사, 극구선사, 원호 극구선사가 백암록을 지었다닙니까? 그 백칙이 있는데, 그 자기 스승이 돌아가시고 그 백암록을 불태워 버렸어요. 불태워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학자들에 의해서, 교학자들에 의해서 그것도 꾸역꾸역 또 못해갖고 지금의 백암록처럼 나오는데, 그 누구입니까? 그 방금 이야기했던 <laughs> 그 원호 극구 밑에, 아이고 방금 이야기 해놓고도 또 생각이 푹 안 떠오르네. 대혜종고. 대혜종고가 그 화두 참선을 강조했다니까. 화두를 들고 참선하라. 그까진 거, 공안을 뭐 타파했다 해서, 공안 타파해서 깨달았다. 깨달은 그거를 견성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건 엉터리다 이거라. 내가 부처라는 것을 알았다 이거라. 내가 부처임을 알았다. 내가 알았다 한들 내가 부처인가? 내가 부처가 되어야지. 내가 부처인 것을 아는 것 갖고는 해오 수준에 불과하다. 근데 이 해오를 갖고 우리는 견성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렇지는 않다. 오늘 아침에 그 유튜브를 보는데 저에게도 견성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 마리 병아리로 만들어준 우리 큰 스님, 그 백운 스님이 유튜브에 짧게 나왔어요. 그래갖고 유튜브에 죽비를 한번 탁 때리면서 하는 말씀이 들었지? 예, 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그랬죠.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 탁 소리를 들은 자와 밥 먹는 자와 똥 누러 가는 자와 오줌 누는 자, 목말라서 물 마시는 자, 같은 자요, 다른 자요? 그러면은 작년에 내가 같은 자요, 작년에 나와 지금의 내가, 아니 태어날 때에 나와 지금의 내가 다른 놈이요, 같은 놈이요. 그때 그 놈이 또 있고 지금은 또 나하고 또 다른 놈이요.
다 한 놈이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그 한 놈이 누구냐 이거라. 그 자가 한 물건, 뭐 해농은 한 물건, 한 물건이라 해도 맞지 않습니다. 깨치고 보면은 한 물건이라 해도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뭔가로 불러야 되니까 그냥 이름이 이름일 뿐이다. 어쨌든 간에 소나무를 갖고 우리가 소나무라고 하는데 그 소나무인지 잣나무인지 뭐 무슨 나무인지 알 길이 없다. 그냥 우리가 그냥 소나무라고 이름을 붙여갖고 니는 소나무라고 우리가 불러줄 뿐이죠. 그러니까 이름이 이름뿐이다. 잣나무도 마찬가지. 잣나무도 어디 뭐 우리가 잣나무라고 부르긴 잣나무지. 그게 어디 잣나무인지 아닌지 잣나무한테 우리가 부르는 그 잣나무한테 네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나? 물어보도 안 하고 우리가 멋대로 이 잣나무라는 이름을 가져라 해갖고 그 이후로 우리가 잣나무라고 부를 뿐입니다. 그래서 한물건, 마음, 생각이 없으면 마음도 없고, 마음이 없으면은 진정한 도이다, 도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 왜? 마음이 없으면 뭐가 없습니까? 분별하는 분별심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 모든 것이 이 분별심에 의해서, 얼마 전에 어떤 스님이 열반에 들었는데 그것도 역시 자신의 분별심에 의해서, 분별심만 없었다면은 그러니까 제가 이런 생각을 잘해요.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하나의 연극 대본을 들고 이 세상에 왔다. 이 세상 무대가 되겠죠. 이 하나의 연극 대본을 보고 무대 위에 올랐다. 연극 무대에 올랐는데 그 연극 무대에 올라갔고 착 그 연극 대본을 펼쳐보니까 자기의 역할이 주어져 있더라. 그래서 자기는 그 역할에 충실하게 살다가 그냥 가면 돼요. 자기에게 주어진 연극 대본을 준 마음에 안 든다고 버리뿐다는 그게 자살이잖아요. 그 끝까지 자기의, 제가 이런 이야기 하니까 벅 떠오르는 게 우리나라 그 한때 유명했던 그 코미디언 배삼룡 씨가 어느 날 그 TV에 자담회에 나왔는데 앉아갖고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자기가 굉장히 무명 시절에 그때만 해도 TV도 없고 하니까 그 연극 무대에서 이제 연극을 하는데 자기한테 그 맡겨준 역할이 응접 소파에 마주 앉아 있는 두 사람에게 과일 접시를 갖다 주고 돌아 나오는 것. 뭐 대사도 한마디도 없고 단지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과일 접시를 들고 그 사람들 앞에 두고 이렇게 조용히 물러나는 것. 이게 자기의 역할이라.
그리고 자기가 그 대사를 탁 바꿔보니까 뭐 마음에 안 들지만은 역할을 바꿔달라 할 수는 없다 아닙니까? 그래서 배삼룡 씨는 아, 내가 지금 요거를 들고 갖다 주고 나오면은 이 저 앞에 앉은 관객들이 뭐 그렇게 큰 감명을 받겠나? 뭐 내가 과일 주고 왔다는 것을 기억하겠나? 어떻게 하면은 이 기억 속에 남을 수 있을까를 생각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배삼룡 씨는 이제 과일 바구니를 들고 가면서, 접시를 들고 가면서 그 바나나를 하나 툭 널짰어요. 이거 좀 어설프게 들고 갔겠죠. 어설프게 들고 가면서 뭐 흔들거리다가 바나나 하나가 툭 널쳤겠죠. 그래서 뭐 약간의 웃음도 나왔을 수도 있겠죠. 그러고 나서는 그 접시를 두고 돌아 나오면서 흘렸던 그 바나나 위에 발을 헛딛는 척 하면서 뒤로 콰당당 넘어졌어요. 그랬더니만 막 완전 무대에서 뭐 웃음이 막 터졌다. 그래갖고 인기가 막 꽉 올라갔고 그 다음부터 배삼룡 씨의 인기가 계속 올라가게 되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볼 때 배삼룡 씨가 그 자기의 역할에만 그 대본대로만 역할을 열심히 하고 그 과일 그 접시를 갖다 주고 그냥 조용히 물러났으면은 아, 오늘날의 배삼룡 씨가 되지는 못했겠죠. 우리가 주어진 역할 속에서도 또 자기의 역할이 있다. 아, 우리가 그 쉽게 말하면 이 세상에서 인간의 그 몸으로 나왔던 기간은 옷에 뭐 100살 이렇게 샀는데 100년 동안의 기간 동안 연극을 하도록 주어졌는데 그 안에서의 역할은 각자가 다르다. 각자의 역할이 있다. 농부만 농부로서 옷에 보니까 농부도 뭐 그 특수 재배 지어갖고 뭐 버섯이라든가 이런 지어갖고 또 나름대로 출세하는 사람도 있고 그 역할 속에서도 자기 나름대로 역할이 있다. 그 역할에 충실하다가 그 무대에서 내려오는 거, 그런 것이 아름답지. 중간에 자신의 그 역할이 마음에 안 든다고 대본을 확 집어 던져보고 무대에서 내려온다. 그거는 아니다 싶어요. 어쨌든 간 이야기하다 보니까 조금 옆길로 갔는데 오늘 아침에 우리 그 백운 스님이 하신 이야기를 한 번 더 이야기하면은 이거 다시 해볼게요. 소리가 들렸다 아닙니까? 자, 소리가 지금 또 들립니까? 아니요. 이제 아까는 들렸는데 이제 소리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요. 그럼 아까 눈 그 소리가 탁 날 때 들었죠? 예, 들었습니다. 그럼 아까 들었던 그놈은 지금은 소리처럼 사라졌습니까? 아니면 그놈 지금 있습니까? 지금 있지요. <laughs> 지금 있죠. 그러면 그놈이 밥 물 때 그놈하고 똥 눌 때 그놈하고 뭐 오줌 누러 갈 때 그놈하고 다른 놈입니까? 같은 놈입니까? 같은 놈. 그러면은 작년에 그 나와 저작년의 나와 뭐 10년 전의 나와 같은 놈입니까? 다른 놈입니까? 같은 놈이죠. 그 같은 놈이 누구냐? 그게 바로 우리가 찾고 있는 참나다. 그 참나를 이름과 모양으로 찾으려면은 없죠. 우리가 바람, 우리가 어느 날 이렇게 있는데 느닷없이 돌개바람이 획 불어갖고 막 낙엽하고 막 뱅글뱅글 돌다가 또 쑥 사라지고 없어. 쑥 사라지니까 낙엽이 수르르 떨어지고 바람이 없지 아닙니까? 마음이라는 것도 그 나라는 그 참나라는 것도 결국 그거라. 한 생각이 일어나면은 한 생각 속에 마음이 있고 마음 속에 참나 있고 뭐 생각 속에 마음이 있다. 마음 속에 마음이 참나다. 뭐 이렇게 뭐 이름이야 뭘 갖다 붙여도 분명히 그 놈이라는 게 뭔가 있다 아닙니까? 뭔가 있어요. 있는 그게 참나입니다. 그것을 아 이거구나 하고 강하게 탁 믿는 거. 우리가 그 기도원에 가서 막 그 기독교인들 기도하다가 예수님 또는 하나님의 음성이 탁 들린다 아닙니까? 그걸로 봐서 자기는 성령을 받았다 그러면 그와 같이 우리도 견성을 한다는 것은 기독교인들이 성령을 받았던 그 체험처럼 그런 체험이 탁 일어나는 그 자체를 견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견성과 깨달음은 차원이 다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견성하는데 좀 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